저희가 대표로 이너서클 한 분을
네.
전화 연결을 준비했거든요.
정말.
네네. 자, 불러보세요. 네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네, 네?
네네.
제 목소리, 네?
혹시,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아, 지금 이너서클 한 분이 지금 대표로 연결이 됐는데요.
아,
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네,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3살인데요. 이름은
아,
네, 안녕하세요.
못 밝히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지금 너무,
진우 형 너무 팬입니다. 저 남자인데도 되게 팬이에요.
아, 남편분이시다.
감사합니다.
아, 네네.
남자 팬분이시구나.
아, 자,
네.
어,
아, 근데, 지금 많이 떨리시나 봐요.
되게 직접 이렇게 통화하니까 되게 떨리고 그러네요.
어,
아, 그런데 진우 씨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
아, 저는 그거 Who is Next 할 때부터 사실 되게 A팀 응원하면서 팬이었습니다.
<gasps> 오, 정말요? 감사합니다.
완전 이제, 예, 옛날부터 이제 정말 진우 씨를
어, 그니까요, 예.
네.
좋아하셨는데, 어떤 부분에 좀 이렇게 입덕하셨어요?
대박.
아, 저는 그 진우 형의 사실 목소리를 예전부터 굉장히 최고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오,
그래서 보통 다른 분들은 뭐 이제 강승윤 씨의 메인 보컬들을 주로 좋아하실 때 저는 진우 형의 음색에 빠져서 완전히 그 진우 형의 팬이 된 사람입니다.
오,
아, 진우 씨의 목소리를 너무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오,
아, 또 어떤 매력이 있으실까요, 진우 씨가?
아, 뭐 진우 형의 목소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굉장히 언제 들어도 참 맑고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목소리고요. 그리고 뭔가 사람들을 이렇게 좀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아, 사람들을 치유한다. 아, 맞아요. 저 지금 옆에 있는데, 아, 완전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네.
월요병이 낫는 그런 느낌.
그쵸. 그쵸.
네, 네.
네네. 진우 씨, 어떠세요? 얘기 나눠보시니까.
에, 너무, 조금, 예, 너무 일단 감사드리고,
네네.
너무 제가 더 떨리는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렇게 또 전화 연결 시간이다 보니까.
엄청 떨려요.
<laughs> 아, 근데 좀 끼가 있으시네요, 팬분이.
예, 예, 그런가 봐요.
네.
예.
네, 아, 진우 씨 근데 남성 팬분들이 많으세요? 평소에?
많으냐고요?
많은 편이세요?
어, 좀, 아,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예.
저 같은 남자 팬들 사실 막 들어도 드러내진 못하지만 정말 많다고요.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아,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 그런데 이 목소리, 아, 뭐, 자주 들어본 목소리 같지 않으세요?
네. 네.
<laughs>
와서 도와주라, 그냥.
누구?
전화로 하지 말고, 여기 옆자리에 와가 좀 도와줘.
아,
아, 팬 여러분들 누구일까요?
뭘 어떻게 도와줘요?
아니,
아, 승윤 씨 맞습니다.
아,
어떻게 알았어요? 네,
아,
맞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승윤 씨.
아, 안녕하세요. 네, 위너 강승윤입니다.
네, 아, 너무 티나셨다.
아, 근데 처음에 몰랐어요.
아, 티도 안 나요?
아, 처음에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예, 처음에 몰랐다가, 근데 얘가 길게 얘기해도, 어? 똑같은 톤이네? 좀, 승윤이가 아닌가? 라는 생각, 처음에는 승윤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아닌가?
아, 네네. 네네.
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하니까 이제, 아, 맞구나. 이렇게 해서. <laughs>
네네.
아, 네.
아니, 아, 메인 보컬 얘기를 하지 마셨어야죠. 아, 그 얘기를 하셔가지고서는 티가 다 나셨네.
아, 그거 너무 티가 났군요. 아,
네네. 아니, 근데 승윤 씨, 아까 전부터 진우 씨 혼자 라디오 하는 거 들으셨을 텐데, 어떠셨어요?
네. 네네. 네네. 아, 근데 말 되게 잘하는데요? 자기가 항상 진우 형이 이제 걱정하거든요. 아, 말 잘 못해가지고 어쩌나.
그렇지, 그렇지.
네네.
근데 너무 잘하던데요? 우리 이룬 DJ님께서 또 너무 잘 진행을 해주셔서 그런가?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유, 왜 그러세요? 아, 그러지 마요.
편안하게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네네.
<laughs>
아, 또 진우 씨가 혼자 나오셨는데 제가 여부가 있겠습니까? 네, 또 잘 해드려야죠. 아이, 그런데.
그렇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제가 감사하죠. 사실 근데요, 이렇게 전화 연결을 한 이유는 홍보 때문이에요.
네. 네. 아, 홍보요?
네.
<laughs> 예.
네. 승윤 씨가 또 또 또 신곡 홍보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죠.
아. 일단, 지금 모든 아이돌 라디오를 청취하고 계신 모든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일단 김진우의 또또또는 지금 굉장히 이 밤에는 선선하고 낮에는 덥죠. 낮에 들으면 정말 이 더위가 싹 가시는 그런 시원한 느낌. 그리고 밤에 들으면 이 선선하면서도 이 여름밤만의 그런 감성을 즐길 수 있는 진우 군의 목소리와 또 거기다 송민호 씨가 피처링을 하셨어요. 송민호 씨가 피처링을 했기 때문에 또 착착 감기는 그 가사와 rapping, 아주 여러분들 들으시면 지금 날씨와 굉장히 잘 맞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예.
김진우의 또또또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네네. 아.
난 네게 전화를 걸어 또 또 또 난 네게 문자를 보내 또 또 또 오늘도 널 기다려 oh, oh, oh.
우후.
긴 밤을 홀로 보내 no no no. 감사합니다.
후!
화이팅!
아, 진우 씨의 또 또.
Every night, every day. 전화 좀 전화해. Every night, every day. 전화 좀 My no.